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당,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다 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해야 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의 거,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켰습니다. 앗수르는 정책적으로 자기 나라 백성들을 사마리아 땅으로 북이스라엘로 이주시켜서 살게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민족적 정체성을 완전히 허물어뜨리기 위해서 민족을 혼합시키고 이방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사마리아에 보내서 앗수르 사람 중에 몇을 죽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려고 하셨던 일이었습니다. 깜짝 놀라게 된 앗수르 사람들은 왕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게 됩니다. 앗수르 왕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을 거기에 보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갈 것인지를 교육시키는 그런 일을 진행합니다. 하나님 섬기는 법을 사마리아 땅에 가르치게 했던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머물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그렇게 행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을 그저 여러 신들 중에 하나의 신으로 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 나라의 다른 신들도 함께 섬기며 살았습니다. 민족만 혼합된 것이 아니라 신앙도 완전히 짬뽕이 돼버린, 혼합이 돼버린 사마리아 땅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었습니다. 종교 대백과 사전에 따르면 어, 전 세계에 존재하는 종교는 사천삼백 개가 넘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진리다라고 외치고 있는 기독교. 우리 신앙의 이 배타성이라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 환영받기 정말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종교 다원주의를 옹호하고 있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종교들이 다 나름의 구원의 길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 뭐가 됐든 간에 열심히 믿고 열심히 따르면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그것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배치되고 모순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것이 참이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선한 행위로서 어떤 열반이나 극락이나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어, 여타 종교의 교리라는 것은 거짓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영생이라면 불교가 주장하는 열방, 열반은 어, 거짓이 거짓이다 라고 해야 서로 모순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서로 상충하는 진리를 그냥 인정하고 살자라는 것은 아, 도저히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외롭기만 합니다. 다른 종교는 범신론적이기도 하고 또 다신론적이기도 하고 어떤 종교는 심지어 무신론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만 우리는 믿습니다. 종교를 다 혼합해버리는 종교 다원주의는 모든 종교의 신들을 인정하자, 그리고 심지어 그 신들은 다 동일한 존재다라고 규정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속 사마리아에서 살고 있는 자들, 여러 신들을 믿고 있는 자들, 바로 그들이 취했던 바로 그 입장이었던 것이죠. 본문 말씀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모든 신을 다 존중하고 섬겼다. 이런 이야기죠. 그들의 혼합 신앙, 이 종교 다원주의는 진리의 길을 벗어난 것이고 구원과 영생이라고 하는 이 궁극적인 복에 도달할 수 없는 그런 허무한 종교 행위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기독교 변증가인 씨에스 루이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종교에도 진리의 조각들과 도덕적 가치들이 있긴 하지만 진리의 총합은 기독교에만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기도 가증스러운 그 이방 신들이 우글거렸던 사마리아 땅, 그 땅의 마지막, 그 땅의 결국이 어떠합니까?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에서 이제 이방인 취급받는 자들로 어, 그렇게 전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땅, 그 길을 가로질러 가는 길이 아무리 빠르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그 땅을 거쳐 가지도 않으려고 했던 그런 땅에 사는 자들로 그들의 신세가 전락된 것입니다. 철저히 버림받은 저주가 임한 땅 사마리아. 오늘 나와 우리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 원한다라고 고백했던 여호수아의 고백이 떠오릅니다. 그것이 구원으로 영원한 복으로 가는 단 하나의 길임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